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도 사랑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그 음성으로 감사함으로 나아가시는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8월 19일 아침 예배를 주님 앞에 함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구주 되시고 우리의 참된 주님 되신 사랑과 능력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로 나옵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주님 앞에 나옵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오직 주님만을 높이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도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고백할 시편의 찬양은 시편 3편 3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22장 20절에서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레바논에 올라 외치며 바산에서 네 소리를 높이며 아바림에서 외치라. 이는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멸망하였음이라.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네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네가 어려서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네 습관이라. 네 목자들은 다 바람에 삼켜질 것이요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사로잡혀 가리니 그때 네가 반드시 네 모든 악 때문에 수치와 욕을 당하리라. 레바논에 살면서 백향목에 깃들이는 자여, 여인이 해산하는 고통을 같은 고통이 네게 임할 때에 너의 가련함이 얼마나 심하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유다왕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가 나의 오른손에 인장반지라 할지라도 내가 빼어 내 생명을 찾는 자의 손과 내가 두려워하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과 갈대아인의 손에 줄 것이라. 내가 너와 너를 낳은 어머니가 너희가 나지 아니한 다른 지방으로 쫓아내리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으리라. 그들이 그들의 마음에 돌아오기를 사모하는 땅에 돌아오지 못하리라. 이 사람 고니야는 천하고 깨진 그릇이냐?
좋아하지 아니하는 그릇이냐? 어찌하여 그와 그의 자손이 쫓겨나서 알지 못하는 땅에 들어갔는고? 땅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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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호와의 말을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이 사람이 자식이 없겠고 그의 평생 동안 형통하지 못할 자라 기록하라. 이는 그의 자손 중 형통하여 다윗의 왕위에 앉아 유다를 다스릴 사람이 다시는 없을 것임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우리는 어제의 말씀을 통하여서 유다의 거의 최후 거의 끝자락에 있는 두 왕의 마지막이 어떠했는지에 대한 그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전체적으로 심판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지만 또 다른 왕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통치자들에 대한, 유다의 통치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보시면은 20절에서는 여러 지명이 나옵니다. 레바논에 올라 외치고 바산에서 소리를 높이고 아바림에서 외치라, 아바림에서 외치라 이런 이야기를 하죠. 이것은 모두 레바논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의 무대가 레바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명령이, 하나님의 선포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명령은 무엇입니까? 외치라라는 것이었습니다. 너의 소리를 높여 외치라. 여기서 외치라라고 하는 말을 우리가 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외친다라고 하게 되면은 예레미야에서 보게 되는 말씀 선포라던가 무언가 누군가에게 들리게 하는 메시지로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외치라라고 하는 말은 통곡으로 부르짖으면서 외치는 슬픔의 표현에 가깝습니다. 그러면은 왜 그렇게 부르짖으면서 외치면서 슬픔을 표현하라는 것일까요? 뒤에 나오듯이 너를 사랑하는 자가 다 멸망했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결국에 오늘 말씀에서도 유다의 멸망에 대한 하나님의 그 심판, 그 메시지가 주된 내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 이어지는 구절에서는 그 멸망의 원인이 무엇인지 21절부터 23절까지에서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내가 네게 말하였다라고 하죠. 여기서 내가는 하나님이고 내게는 이스라엘 혹은 그 통치자들을 말을 하는데요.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너희가 듣지 않았다. 그리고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않는 것이 너희의 습관이다. 안 좋은 습관을 당연히 말하는 것이겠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살아오고 있는가에 대한 하나님의 비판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할 굉장히 중요한 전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21절 앞부분에 먼저 말씀하시는 부분인데요. 어떻게 말씀하시죠? 내가 평안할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잘못된 길에 빠져 있을 때 그것을 그저 지켜보시거나 방관하시고 계시다가 심판하실 때에서야 급하게 말씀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평안할 때, 아무 일도 없다고 느낄 때, 우리가 죄를 짓더라도 우리의 삶이 아직은 평탄함에 있을 때도 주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길 기다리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늘 항상 평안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이죠. 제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저희 아버지와의 한 일화가 생각이 납니다. 제 아버지께서는 종종 제가 어떤 일을 할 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제가 어떻게 하나 이렇게 지켜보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어떤 일에 대해서 제가 실수하거나 틀리거나 했을 때 아버지께서 뒤늦게서야 도와주시거나 조언해 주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벌써 다 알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왜 그러면은 애초에 제가 할 때 안 가르쳐 주셨습니까? 라고 하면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가 이렇게 한번 틀려봐야지, 너가 이렇게 한번 잘못해 봐야지 다시 그렇게 실수를 하지 않지 라고 말하는데요. 저는 그때 솔직히 참 억울했고요. 지금도 그렇게 하는 방법이 별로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실수를 통해 배운다라는 것은 스스로에 가까운 것이고 그런 거는 뭔가 좀 실패를 경험하는 느낌에 가까웠거든요. 그런데 제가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부모와 자녀, 이것은 인간적인 관계 속에서의 어떤 훈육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생각도 있고 다른 의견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신다면 어떨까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고 전능자 되신 주님께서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고 실수하고 죄짓고 악에 빠져도 아무 말씀하지 않고 계시다가 심판을 할 때 돼서야 너 이거 잘못이었다 라고 말하면은 어떠실 것 같아요?
물론 주님 입장에서는요, 분명히 하실 말씀이 있습니다. 이미 내가 성경을 통하여서 다 말씀하였고 이전에 믿음의 선지를 통해서 다 말했는데 네가 그거 보지도 않았고 그 말을 듣지도 않은 거야 라고 하면은 그거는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그 말이 맞기는 한데, 만약에 우리가 그런 일을 겪게 되면은 참 억울하거나 너무 당혹스럽게도 느껴지지 않을까요? 그래서요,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향해 끊임없이 말씀하시고요, 우리를 인도하시고요, 우리를 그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고자 하세요. 우리가 어려움이 생기고 우리가 고통을 받고서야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알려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평안할 때, 우리에게 아무 일도 없을 때, 우리가 잘 있을 때도 우리 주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그러한 경고를 하고 계십니다. 다만 우리가 평안할 때 그 주님의 말씀을 듣는 귀를 잃어버리고, 우리가 별일 없다, 무탈하다 생각할 때 주님의 음성에 우리의 귀와 눈을 닫아버렸기 때문이지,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지금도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평안할 때부터 이미 계속해서 경고해 오셨습니다. 우리가 열왕기에서 보게 되는 수많은 선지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대언자들을 보십시오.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나서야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스라엘이, 유다가 그 말씀을 듣지 않았을 뿐이죠. 그들이 그 죄악을 선택한 것이고 그 죄악으로부터 벗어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것은 뒤이어서 나오는 통치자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그 심각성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24절에 보시게 되면은요, 여호야김의 아들 고니야라고 나옵니다. 그는 열왕기서에서는 여고냐라고 불리는 여호야긴입니다. 그런데 여호야긴도요, 불과 3개월만 이스라엘을 통치하게 됩니다. 24절을 보시게 되면은요, 그는 왕의 인장 반지를 물려받은 정통성이 있는 왕이었습니다. 그는 왕으로서의 분명한 권위를 스스로 갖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그 반지를 빼어서 바벨론에게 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즉 그의 그 정통성과 그 권위라고 하는 것이 모두 바벨론에게 빼앗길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26절에 가게 되면은 그는 이제 예루살렘으로부터 쫓겨나게 되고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다가 죽게 될 것이다 라고 그의 최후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이런 일이 생기는 것일까요? 우리가 열왕기에서 보다시피 그도 악을 행하는 왕이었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돌이키지 못하였고요. 결국에 이들은 그들이 평탄할 때, 그들이 평안할 때, 아무 일도 없을 때 주님의 말씀 듣기를 거부한 왕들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제부터 시작되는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떤 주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할까요? 당연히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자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걷기를 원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것, 이것은 우리 삶의 족쇄가 아니라 우리 삶의 가장 큰 기쁨이고 주님께서 주시는 축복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께서 그러한 주님의 축복을 기억하시고 마음에 깊이 새기셔서 주님, 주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을 따르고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그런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고 주님 앞에 드려지는 삶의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심을 우리가 믿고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사랑과 능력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의 음성 들려주시사 그 음성대로 살아가는 거룩한 자녀된 삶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우리가 죄 가운데로부터 떠나 주님만 가까이하고 주님의 말씀을 즐기며 오직 주님 안에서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그 거룩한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의 삶의 모든 여정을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순간순간을, 모든 삶의 것들을 주님께 맡겨드리길 원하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주기도문 함께 드리시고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